IPO 한판대, IPO는 한판대 기술 특례 상장은 계속된다. 자, 기술 특례 상장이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신성장 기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신성장 기업은 뭐다? 아, 기술은 있어요. 그런데 뭐가 돈이 없어요. 신성장 기업 뭐다? 예, 안양역 앞에 가면은 예, 캬바레에 예, 잘생겼어요. 남자. 멋지게 생겼어요. 예, 양복 딱 칼잡이하고 구두 반짝반짝 광내고. 예. 그런데 그 제비는 뭐가 없어요? 돈이 없어요. 뭐는 허우대는 멀쩡하고 얼굴은 참 잘생겼는데. 이해가셨어요? 그거를 주식시장에서 우리는 특례 상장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신성장 기업. 좀 이해가 잘못됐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요. 한번 읽어보자고요. 제가 지금 예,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자, 밑에 잠깐 보겠습니다. 화면 크게 갈게요. 특례 상장은 적자 기업도 뭐가 적자 기업도 뭐만 있으면 기술만 있으면 적자 기업이 기술만 있으면 기술이 좋으면 뭐 엔젤 투자도 정부에서 지원받아서 키워갖고 매출액 영업이익 띄운 다음에 들어와야죠. 너네들이 기술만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증시에 상장할 수 있도록 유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언제 2005년도 도입다. 2005년도는요. 대통령이 누군지 아셔야 돼요. 노무현 대통령 때. 그래서 저는 이게 주식 시장에서는 좌와 우가 없다니까요. 정상적으로 상식에 맞는 공정한 시장이 됐으면 좋겠다. 2014년에는 두 건에 그쳤을 정도로 활성화하지 않았으나 성장성 추천 제도와 이익 미실현 특례, 그러니까 테슬라 상장 예를 들은 것 같은데요. 도입, 제도 정비, 코로나19 이후 증시 활황에 힘입어 제도가 활용하기 시작했다. 언제? 코로나19 이후 증시. 코로나19 증시 이후는요. 문재인 정부부터 시작해서 현 정부, 윤석열 정부까지요. 엄청나게 개인 투자를 몰아붙였고 결국에는 결론은 뭐예요? 엄청난 피해를 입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국의 초상집 같은 이런 분위기 진짜 예. 예? 일본 총리하고 미국 트럼프는 서로 정상회담도 했습니다. 우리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직 통화도 못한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요. 이게 좀 확대했습니다. 이제 뭐라고 써 있어요? 기술력은 우수하나 뭐를 돈이 없다. 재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혁신기업의 증시 입성 통로로 작용하는 긍정적인 면모에도 기술평가 특례를 둘러싼 잡음으로 투자 심리 위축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자체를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난달 상장한 기술특례, 평가특례 기업의 한 달 수익률은 에어라인 마이너스 43%, HM파마 34 마이너스, 토모큐먼 내가 방송에서 얘기했던 거 이런 것들. 상장 과정에서 제시한 추정 실적과 실제 손익과 일치하지 않는 사례. 당연히 일치하지 않죠. 앞서 얘기한 그 종목은 오늘 막 70% 왔다 갔다 하는데요. 1,000원짜리라니까요. 1,000원짜리 어떻게 2만 원에 삽니까? 브라보콘이 1,500원인데 유원지 갔더니 3,000원까지는 내가 용서하고 사 먹을 수 있어. 내가 먹고 싶으니까 산 중턱에 가서. 근데 그거를 뭐 10,000원, 2만 원 받으면 여러분 사 먹겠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게 대한 투자자들부터 의구심이 커지고 있다. 의구심.
투자자들로부터라는 건요, 이거는 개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개인을. 그러니까 1,400만 명 계좌, 1,400만 명을 구렁텅이로 빠뜨리지 마라. 자, 1,400만 명이면 대개 이제 한 4명 중 1명, 3명 중 1명, 이렇게 많게는 그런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 제발, 제발. 그래서 증시 입성 과정에서 뭐가 중요하다? 가장 중요한 건 뭐요? 공모가액입니다. 공모가. 상장 예정 기업들은 비교 기업의 주가 그 PER, 수익 비율. PER를, 그러니까 왜 이거를 비교를 해요? 그래서 기업 가치를 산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공모가액을 산출한다. 그러면 상장 주관사는 누구예요? 증권회사. 그러니까 한국거래소 주주예요, 주주. 대주주. 한국거래소 주주가, 대주주가 상장 주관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친구들이 공모가액을 그냥 그렇게 정해버리는 거죠. 그럼 피해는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한테 간다. 그 얘기죠. 그죠? 그래서 1년 내내 떠들었던 겁니다. 실제 실적이 예상치를 달성하지 못하는 사례는 드물지 않다. 지난해 기술특례로 상장된 32개 기업 중 매출 추정치를 달성한 기업은 퓨런티어와 원텍, 윈텍 단 2개에 불과했다. 자, 다음 화면 넘어갈게요. 이게 좀 보이시죠? 꽝! 주가 폭락. 자, 파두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파두 사태. 예, 그러니까 상장 이후 예상에 훨씬 미치지 못한 실적을 제시하면서 검찰 기소까지 되는 사례가 나타났다. 파두 사태가 뭐다 대표적이다. 그래서 파두, 이 기사를 보시면 돼요. 제가 기사, 날짜를 내가 지금 다 이쪽에 지금 보시면요. 예, 지금 날짜까지 헷갈리지 마시라고. 24년, 지지난달 이렇게 보는 게 낫겠죠. 지지난달, 24년 12월 26일 5시에 나온 건 거예요. 몇 시? 지지난달 12월 26일, 26일 날 이게 나왔던 기사예요. 뭐라고 나왔냐면 상장 당시 1조 원이 넘는 몸값을 앞세워서, 예, 그래서 훌륭한 가수다 생각하고 무대에 세웠더니 노래를 아예 못하더라. 아, 그러니까 1조 원이 넘는 몸값을 앞세워 어디에 코스닥에 상장했다. 파두는 제출한 증권신고서에 2023년 연간 매출액 자체 추정치를, estimate 추정치를 1202억 원, 1200억, 1200억 이렇게 했다. 근데 실제 매출은 2분기 5,900만 원, 3분기 3억 2천. 그러면 얼마예요? 6천, 7, 8. 그러니까 한 3억 한 8천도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1200억 그리고 3억 8천. 이거는 거의 사기예요, 사기. 그러면 이 파두 사태, 이 주관했던 주관사와 이 회사 대주주는 분명히 처벌을 받고 저그들이 취한 주식 취한 고점에서 팔아 제낀 그 돈을 국고로 환수하는 게 아니라 파두 소액 주주들한테 돌려주는 게 정상이고 그게 공정 상식에 맞는 그런 시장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드리는 거는 하지 마시라고. 여러분 코스닥 1위부터 쭉 봐봐요. 오늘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뭐 나왔더만요. 뭐 각 증권회사에서 무슨 뭐 평가 좀 절하고 목표 주가도 내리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든 에코프로비엠이든 여러분들 쭉 봐봐요. 그게 정상적인 재무제표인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닥 사태를 여러분 코스피는 100포인트 기준이에요. 100포인트 기준 2400, 2500이고 그러니까 25배가 올라 있는 거죠. 그리고 코스닥은요. 뭐 예를 들어 800포인트다 그럼 8배 아니에요. 코스닥은요. 이미 망가진 지 오래요. 예전부터 제가 이 자리에서 방송에서 가끔 가끔 말씀드렸는데요. 코스닥도 원래 100포인트 기준에다가 마이너스로 빠지니까 야, 안 되겠다. 1000포인트 기준이야. 놀라셨어요? 그리고 코스닥 뭐 가지고 뭐 여러분들 많이 당하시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세상은 지금 25년도에 도달했는데도 아직까지도 그 카르텔과 그렇게 움직이고 있더라. 그래서 잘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1200억 벌겠다더니 3분기 누적 매출은 180억. 반도체 설계기업 파두가 어닝 쇼크, 실적이 쇼크다 그 말이죠. 예, 발표하면서 3만 원 했던 주가가 10,000원대로 후반으로 추락하고 어쩌고저쩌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요, 이거예요. 여러분 잘 봐봐요. 예, 상장 주관사에도 책임론이 번지고 있다. 그러나 상장 주관사가 누구냐? NH투자증권인데요. NH가 뭐냐면요. 농협이에요, 농협. 농협투자증권이 파두의 매출 공백 가능성을 사전에 챙겼어야 된다라는 지적이다. 이에 대해서 이 회사 파두와 우리 NH투자증권은 모두 상장 시점까지 매출 공백에 대해서 예상할 수 없었다라고 해명했다. 이거는요, 이거는 저 초등학교 1학년 3반 애들도 다 알아요. 이거를 보여주고 제가 설명하면, 소장님 이건 이상해요 하겠죠. 그죠? 파두도 몰라, 얘네들도 몰라. 그럼 누구? 이건 짜고 친 거잖아요. 그런데 요즘 저 TV에서 가끔 나와요. 짬짬이, 짬짬이 이렇게 나오더라고. 기사들 보면. 자, 그리고 이제 기사, 여기 날짜 보세요. 이건 23년 11월 13일 4시 21분에 나온 기사입니다. 예. 그래서 요 날짜를 좀 했어요. 그래서 어닝쇼크 파두의 상장 과정 주관사는 정말 몰랐나? 정말 몰랐나? 이런 내용이요. 오케이. 자, 대충 이렇게 좀 넘어갈게. 내가 너무 흥분해서 엄청나게 준비를 좀 많이 해오다 보니까 자, 시간상 넘어갈게요. 그러면 논란이 커지니까 파두는 뭐를 해요? 입장문을 통해 업황 악화로 인한 발주 중단 때문이다. 아, 그래요.
반도체가. 자, 어쨌든 파두 관계자는 올해 2분기 기존 고객들의 발주가 취소됐고 이건 단기적인 재고 조정으로 3분기부터는 다시 구매가 재개될 것으로 예상했다. 언제 기사? 23년이에요. 23년 11월. 여기에 신규 고객들이 더해진다면 3, 4분기에 실적이 달성되고 성장이 계속될 것으로 봐 신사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상장을 진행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안 됩니다. 자, 최근에도 그렇고, 자, 뭐 이러한 시국에 대해서 제가 지금 종목들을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물론 방송에서 보면 그런 신규 상장 종목들을 추천하고 이야기하고 뭐 끝내죠. 이 회사는 어떤 회사고 이거 봐요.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대한민국 끝장나요. 자, 이게 파두 한번 장부 한번 볼까요? 제가 주봉하고 월봉을 이렇게 갖다 놨어요. 이건 주봉이거든요. 47,000원에서 쭈르륵 해갖고 여기 지금 14,000원. 월봉으로 보니까 금방 보이시죠? 그죠? 어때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그 파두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아, 이게 끝난 거죠. 끝난 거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거의 3분의 1 토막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4분의 1 토막. 그럼 누가 다 들고 있느냐? 개인 투자자들. 뭐 지난주에 그 무릎 꿇은 거 썰레발리, 그 제가, 썰리버리, 미안해요. 자, 그거 보셨죠? 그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되겠냐고. 예. 그러니까 한국 거래소에서 보니까 막 1인 시위하고 피켓 들고, 썰리버리를 살려주세요. 뭐, 소액주주한테 돌려주세요. 아니요. 그러는 거 아니에요. 회사는. 자, 오케이. 자, 보세요. 그러면 이 파도를 보세요. 대주지분 25%에 여기 보세요. 여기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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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이것도 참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런 거요. 부채 비율이 완전 잠식에 해당 사항 없다라는 것 자체가 안 된다니까요. 이거는 기술은 있는데 돈이 없어가 아니라, 어? 기술이 있는데 돈이 없어가 아니라 사람으로 표현하면, 어우, 진짜 잘생겼어. 너무 미남이야. 어우, 키도 크고 기가 막혀. 근데 돈이 없어. 어? 그래, 돈이 없어. 단칸방 사러. 자, 거기까지는 인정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 안양역 앞에 제비를 만나봤더니, 아, 뭐 지금 건강 상태가 엉망이야. 시한부 인생이야. 1년 채 못 산대. 이렇게 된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상장조차 되면 안 되고, 청산 가치가 이렇게 나왔는데 상장시키는 나라는 베네수엘라, 짐바브웨, 대한민국 이런 나라밖에 없다니까요. 21세기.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이 세계 6위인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laughs> 이렇게 됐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계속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이런 거 빼면 할 게 없는데 그럼 하지 마요. 주식시장에서요. 절대 잃지 않는 방법은요. 주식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돼요. 예?
뭐 국장을 떠났네 이런, 아니 미국장은 안 그래요. 똑같죠. 자, 알겠죠? 자, 그런데 끝내 어디로 갔다? 검찰 수사선상에 들어갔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24년 12월 26일 지지난달에 나온 기사입니다. 금감원 매출 하락 알면서 일부러 숨겼구나. 예, 누가 금감원께서 내 이놈 이런 거죠. 파두 주관사 NH투자증권 검찰로 넘겨 주요 거래처 발주 감소 중단 숨기고 매출 부풀렸다. 제재 근거 마련 엄중 조치 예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제재 근거 마련해서 엄중 조치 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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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고. 뭐 이랬다 저랬다라는 결론은 없습니다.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지만요. 예, 금감원에서 제재 근거 마련해서 엄중 조치 예고. 이거 엄중 조치 예고가 아니라 이 사람들은요, 다 지금 NH투자증권은 여긴 거래정지 시키고요. 그다음에 파두는 법적 처벌을 지금 해서 재판에 넘겨야 되는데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가지는 개편인데. 자, 여기 이런 내용이고요. 자, 여기 특사경 어쩌고 저는 별로 믿고 싶진 않아요. 어차피 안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 잘 보세요. 제가 막대 그래프 이 자료를 갖고 왔는데 이게 지금 자 보세요. 성과가 좋았던 1분기까지 자료로 투자 설명을 했습니다. 이때. 그리고 이 부분 보이세요? 자, 이거를 다시 자, 여기가 투자 설명회 한 거예요. 투자 설명회. 실제적으로 이게 맞느냐라는 거죠. 이게 맞느냐는 거죠. 이런 회사가 갑자기 박살이 나고 투자 설명에서 8월 7일 날 상장할까? 그러니까 7월 투자 설명회 전에 24년 2분기 4, 5, 6월 달 실적을 몰랐을까? 알았겠죠. 그러니까 이런 짓거리를 지금 200개, 300개 지금도 계속하고 있다. 하면 안 되지. 정권이 바뀌는데도 계속 이어서 하고 있다. 그러면 뭐로 하는 거예요? 국민들을, 개인 투자자들을. 예? 여기까지. 무슨 말씀인지 그냥 이게 막대 그래프로 설명을 드렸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그래요. 중요한 건요. 넘길게요. 이 기사입니다. 자, 보세요. 자, 두 장 그냥 넘겼어요. 시간상. 이거는 언제냐면요. 24년 12월 30일이 언제냐면요. 그러니까 저저번 달, 직전년 하면 되게 오래된 것 같잖아요. 두 달 전이에요. 12월 30일은요. 24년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이해 가셨어요? 예, 오전에 7시 47분에 기사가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좀 왜 잘 안 보이는구나. 자, NH증권이 파두 새 고객사 확보, 실적 회복 전망 이렇게 기사를 나옵니다. 누가? 파두라고 하는 회사가 이런 <laughs> 내용을 기사를 낸 게 아니라 이 주관사라고 하는 NH투자증권이 아니 한 이틀 전, 3일 전에도 뭐 검찰에 넘겼네 어쩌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NH투자증권이 파두에 대해서 새 고객사를 확보했다. 그게 내년에도 실적 회복세가 유지될 거다. 그러니까 내년에 들어오는 건 저 올해잖아요. 25년 지금 현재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게 웃겨요. 류영우 씨가 누군지 몰라요. 이거 항상 기사를 보면요. 연구원 이렇게 돼 있어요. NH투자증권 연구원이라는 거는 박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융 전문 박사께서 파두는 상장 이후 주요 고객사 투자 감소와 함께 급격한 매출 감소 이후 점진적으로 회복하고 있는 상황이다. 누가? 이분 얘기예요. 그러면서 내년 주요, 올해 25년 주요 고객사 일반 서버 투자 확대 가시화와 신규 고객사 매출이 본격화된다면 실적 개선을 이어갈 것이다. 본격화된다면 면 있잖아요. 면. 그죠? 이렇게 밑밥을 딱 깔아요. 여기서. 파두는요, 일어날 수 없어요. 그 회사가 계속 이어지고 여러분들 매수하신 가격으로 다시 올라간다. 개구리 머리에 뿔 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놀라운 기사가 하나 또 올라옵니다. 이 기사는 언제냐면, 이 기사는 여기 보십시오. 자, 25년 1월 17일, 며칠 안 됐습니다. 25년 1월 17일 1시 42분 51초에 광고가 나옵니다. 이 회사가 뭐라고 광고를 하냐면, 파두! SSD 컨트롤러 공급 계약 33억 원 규모라고 해요. 나는 이걸 보고요. 창문 열고요. 밖에다 막 소리 질렀어요. 막. 파두! 막 그러면서 막, 아우, 그냥 막 골목골목을 막 그냥 팬티바람에 뛰어다니고 싶을 정도로 화가 나는 거죠. 추워서 안 가는 거예요. 파두가 33억 규모의 기업용 SSD 컨트롤러 공급 계약을 맺었다. 공시입니다. 해외 낸드 플래시 메모리 제조사를 대상으로 몇 억, 33억, 뭐 뒤에 우수를 뺄게요. 규모의 공급 계약 체결했다. 근데 계약 종료일은요, 7월 26일입니다. 이 전까지 뭔가 제품을 갖다 주든지 뭐 보여줘야 돼요. 그렇지 않고 제품 언제 와? 예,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하다가 7월 26일이 지나면 이거는 계약 종료되는 거죠. 이거 파두, 이거는요, 농협, 그러니까 NH증권, 투자증권이 나온 기사가 아니고 파두가 나옵니다. 파두가. 그러니까 그 전 며칠 전에 NH농협이 파두 괜찮을 것 같아 라고 그 연구원이 이야기하고 며칠 전 1월 17일 날 이렇게 기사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그리고 거래대금은 제품 공급 후 60일 이내, 그러니까 두 달이에요, 두 달. 제품 공급 후에 60일 이내에 결제된대. 그리고 이것도 7월 26일까지 뭔가 결론이 나야 된다. 그리고 이제 계약 금액은 16일 원달러 환율 1460원 기준으로 계산됐다. 이거를 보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 드세요? 예, 저는 그냥 좀 뭐랄까요. 좀, 예. 그래요. 예, 요즘 많이 나온 거. 공정과 상식. 주식시장도 여기서 벗어나면 안 돼요. 공정과 상식은 이게 기준과 원칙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정상적인 종목 있잖아요. 매출액, 영업이익 괜찮고, 대주지분 괜찮고, 그다음에 부채비율도 별로 없고, 유보율 괜찮고, 청산가치 대비 시장에서 아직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그런 종목들이 무수하게 수백 개가 있어요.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 줘야 되고 개인들이 그런 종목에 좀 모여야 되는데 이상하게 말도 안 되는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들이 상장한다. 이거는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대나가나 에라 모르겠다 가면 좋고 아니면 말고 그런 식으로요. 어? 막 종목 막 제시하고 추천하고 이데일리 TV는 뭐 그런 방송은 아닙니다만, 예. 다른 방송들은 막 그런 종목들을 막 무지막지하게 막 그 추천하고 그렇게 합니다. 세뇌 탈출. 자, 그래서 마지막 이제 기사는 어떤 기사냐면요. 이 기사를 좀 가져왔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요. 예, 2월 6일, 자, 며칠 전에 이제 나왔던 겁니다. 이분이 여러분들 아시는 그 훌륭하신 우리 이복현, 예, 금감원장. 자, 여기 이제 조선비즈 뭐라고 나냐면요. 드디어 칼을 빼들었어요. 야, 너네들 상장한 다음에 말이야. 주가 급락하면, 예? 금감원이 회계심사, 회계감리 받는다라고 그래. 이런 회사가 수백 개 되는데 그 수백 개 되는 종목을 금감원에서 회계심사 감리를 할 만큼의 그런 인원이 될까? 글쎄요. 예. 어쨌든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2월 5일 날 오전에 서울 서대문구 한국공인회계사 회관에서 열린 회계법인 최고 경영자 간담회에서 발언하고 있다. 그럼 여기서요. 회계법인 최고 경영자 간담회. 그러면 우리나라의 공인회계사 이분들께 이 자리에서 성수성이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한국거래소의 대주주는 누구라고요? 예, 그분들이에요. 증권회사 그분들이 대주주예요. 다 한 40여 개. 예, 그분들이 어쨌든 상장을 시키고 막 그래요. 뻥튀기 하고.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보실 때 지금 현재 한국거래소에서 하는 그런 행위 자체가 지금 정상이라고 보이십니까? 나 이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렇잖아요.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 정상적인 괜찮은 종목이 움직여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그런 종목들이 이런 시국, 소위 이제 탄핵 정국, 예, 국민이 반반 갈라치기 돼서 이 추우는데 아스팔트에서 발을 동동 굴리고 있는 이런 시국에서도 상장을 시키더라. 그래서 그거 보고 저는 학을 뗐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내용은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이거 들어보세요. 3일, 삼정, 안진, 한영, 대주, 신안, 성현, 한울, 정진, 세림 회계법인. 이게요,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는 최고의 회계법인들이죠. 네, 그러니까 법무법인으로 따지면 뭐 김앤장 뭐 이런 분들인 거예요. 그죠? 이런 분들을 저는 통틀어서요. 또 하나의 어떤 그 조직을 형성하는데 정말 깨끗하고 공정한가.
한번 그분들한테 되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 여러분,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라고요. 다시요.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TV 보고 그냥 채널 돌리다가 뭐 종목 추천하는데 매수가 얼마, 목표가 얼마, 아싸 메모했다가 내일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그런 행위를 멈춰야 된다라는 말씀을 저는 여기서 강력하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요. 감리를 받는다. 그럴까요? 예. 이분과 아까 얘기했던 한국거래소, 그 다음에 금융위원회, 뭐, 그리고 뭐 한국투자협회, 뭐 이런 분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금융당국이라고 그래요. 금융당국. 이 당국이 아니에요. 당국은. 그래서 저는, 예전에 2008년도처럼요, 한국거래소의 대주주를 다 내쫓고요. 이거는 어떤 시민단체로만 아직 몰라. 이거는 정부에서 관여를 하든 뭐 그래야 된다. 예, 이거는 공공기업이야 맞는 거죠. 그래야 상식이 통하고 공정한 시장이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코스피 200이나 이런 종목도 보면 정상적인 종목들이 뭐 과반 이상이 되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위 종목들 보면요, 저는 손도 대고 싶지 않은 그런 종목들이 거의 대다수라고요. 그러면 해가 해가 갈수록 5년 단임제로 뭘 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 조심하자. 자, 예시 종목 하나, 자, 짚고 넘어갈게요. 예시 종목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자, 보세요. 예시 종목 들어가기 전에 밑에 하단에 그 자막 보이시죠? QR코드 딱 찍으셔서 다음 주입니다. 22일 날 토요일 오후 2시에 저는 대전에서 올라오는데요. 선착순 10분, 어쨌든 신청하셔서, 예, 방송에서 차마 얘기 못하는 아웃사이드 한 얘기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24년 2월 23일, 예, 24년 2월 23일 코스닥에 상장했어요. E8라는 종목. 그러니까 금감원장이 아까 뭐라고 그랬다? 야! 상장 후 주가 급락하면 니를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심사를 한대요. 그러니까 이거 하면 뭐 뻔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누가 하는데요? 이런데 다 여기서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누가 건드립니까, 이분들을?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지금 돈 많이 버는 분들은 김현장이 아닐까 이런 그냥 우스갯소리로 했는데 저는 별로 관심 없어요. 자, 봐요. 여기 36,400원 이렇게 돼 있죠. 36,000원. 36,000원. 이것도 신성장기업이에요. 이거 하지 말아요. 이거 법 바꿔야 돼요. 이거 2005년도에 만들어진, 노무현 정부 때 만들어진 이거 없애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우리나라도 everything rally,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지수가 2400이 아니고 3800, 4000포인트를 지금 가 있어야 정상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이, 물린 종목이 지금 배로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팔아 말아 이러고 있어야 돼요. 나 이거 2천만 원 샀는데 지금 4천만 원, 4,500원인데 팔까 말까 이러고 있어야 된다고요.
이러고 있어야 된다니까? 제가 몇 번 보여드리잖아요. 나스닥 지수, 뭐 S&P 500 지수, 어? 그 다음에 다우 지수, 그 다음에 일본, 니케이, 대만, 뭐 독일 다 보여주면서 우리나라 코스피랑 계속 비교를 해드리잖아요. 우리만 왜 안 갔을까? 정확히 안 간 게 2년 반이라. 이게 놀랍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기 신성장 기업. 이걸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상장 후 주가 급락하면 금감원 회계심사 감리받는다. 그러면 저기서 지금 36,000원에서 어디까지 4,000원까지 빠졌어요. 이건 비참한 거예요. 비참한 거. 이거 들고 있는 분들 되게 많아요. 아까 얘기했던 파두도요. 꽤 많아요. 그것도 수만 명이에요. 그런 분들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여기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business summary라고 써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자, 보자고요. 예. 그러니까 나는 금감원장께 금융당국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상장에서 급락하면 감시받고 뭐 이런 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 회계심사 감리 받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애시당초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애시당초 못 들어오게 해야 된다고. 애시당초 학교를 못 들어오게 했어야지. 그 선생님은. 대전에서 일어난 관저동 초등학교 어린아이 살해사건. 애시당초 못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완전잠식, 완전잠식, 완전잠식에 1년, 2년, 3년, 4년, 5년 이 썩어 문드러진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서 이 회사가 이렇게 됐어. 야, 금감원에서 가만히 안 있는데야. 이게 아니잖아요. 애시당초 못 들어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런 종목을 추천해서도 안 하고 제시해서도 안 된다는 말씀을 강력하게 드립니다.